안녕하세요, 최이사입니다. 제가 좀 전에 올린 영상을 찍고 있고요.
안녕하세요, 최이사입니다. 앞에 안내 영상하고 다들 좀 보고 오셨으면 좋겠고요.
예, 그리고 그 결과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 멀티미터 준비해 놨고요. 조금 이따 이 조명을 끄면은 잘 보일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제 고장수리 다 끝난 직류저항, 교류저항 왜 다른지, 어떻게 문제가 있는지 여러 가지 앞선 영상에서 이제 보시고 왜 직류저항이 그렇게 중요하고 재야 되는지를 진공관, 뭐 스피커, 진공관 앰프, 오른쪽에 보시는 건 그냥 받침대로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진공관 앰프 이십오 와트 설계한 거고요. 그거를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. 자, 영상 이제 그 여기 안전하게 다 준비해 놨으니까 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제가 이제 조명을 끄고 이제 스위치 올렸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피크 전류 올라가시는 거 보이죠? 그리고 제가 좀 이따 끄겠습니다. 사 점 오 암페어에 이백이십 볼트고요. 이백, 이게 구백구십 와트라고 했으니까 한번 계산해 보시고요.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조명을 껐고 전기 히터 보이시죠? 이렇게요. 예. 또 잘 모르고 따라 하실까봐 제가 조금 이렇게 안 보여드리고요. 전류계 연결한 전체적으로 못 보여드리는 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사 점 오 암페어잖아요. 그죠? 예, 사 점 오 암페어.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화면 잠깐 끄고 또 이렇게 다른 거 하나 이제 장갑 끼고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. 편집해야 되겠죠. 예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사 점 오 암페어라는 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잠시 후에 바로 연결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연결했고요. 피크 전류 올라가시는 거 보고 좀 전 거하고 비교해 보십시오. 스위치를 안 켰으니까 키겠습니다. 키, 킵니다. 이백이십 볼트에 이게 구백구십 와트라고 이미지 다 보여드렸고요. 삼 점 구 암페어 흐르고 있고요. 조명 끈 상태에서 이렇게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 회전 모터라든가 있는데 이거는 뭐 굳이 안 보여드려도 상관없을 거로 생각하고요. 여기서 삼 점 구 암페어입니다.
저도 깜빡깜빡 하네요. 앞에 거가 몇 암페어인지도 잘 <laughs> 생각이 안, 나, 안 나네. 영상 편집하면서 보면 나오겠지만. 자, 여기까지 그 하고 그 직류저항, 교류저항 왜 우리가 사전에 측정을 해야 되는지 관련해서 스피커, 스피커 사 옴 삼 와트인데도 직류저항이 삼 점 삼 옴, 삼 점 칠 옴, 팔 옴 스피커가 육 점 삼 옴, 육 점 칠 옴, 옴수만 맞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어, 네 가지 조건이 맞아야 되는 거가 왜 그러는지를 종합적으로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고요. 고급반 분들은 그 소재에 따라서 전기 히터, 커피포트, 백열등, 또 이 인데 진공관용 전원 트랜스포머 칠십육 밀리미터, 팔십오 밀리미터, 구십육 밀리미터, 백오 밀리미터, 백삼십삼 밀리미터, 출력 트랜스포머 일 차, 이 차 정밀 체크하는 방법, 직류 저항으로 체크하는 방법은 물론이거니와 위상을 바꾸면 어떤 사운드가 나오는지, 위상이 바뀌었을 때 어떤 증상이 나오는지, 어떻게 위상을 맞추는지 동일한 색상으로, 또 교류전압을 어떻게 넣어서 일 차, 이 차를 구분하고 사 옴, 팔 옴, 십육 옴이 우리가 결정할 수 없는 그런 영 점 영일, 영 점 사, 영 점 오니까 아주 미세한 차이를 어떻게 단순한 어댑터 등을 이용해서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지, 전원 트랜스포머, 어, 출력 트랜스포머 모든 거 마찬가지죠. 그리고 에스엠피에스하고 리니어 트랜스포머하고 다른 점이 뭔지, 어떻게 하면 안전하고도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는지, 어떻게 빅데이터화 할 수 있는지 등을 생각해보는 좋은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고맙습니다.